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오늘은 맥스로 엄청난 점수를 찍은 유저가 등장을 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현재 글로벌 맥스 순위표를 봤을 때 압도적인 점수로 이렇게 2300점을 찍은 유저가 등장을 했습니다. 전적 자체는 뭐 그렇게 화려한 편은 아니지만은 이렇게 맥스 2300점을 찍었다는 거는 약간 부계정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도대체 이런 점수를 어떻게 찍을 수 있나, 정말 시간과 노력과 실력이 어마무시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맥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현재 대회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brawler이기도 하고 특수공격의 능력 자체도 굉장히 유니크하면서도 굉장히 좋게 사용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오랜만에 맥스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모드 핫존 오픈존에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네, 좋습니다. 상대방도 맥스가 나왔는데 이거 제가 눈높이를 또 보여줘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일단은 좋고요. 제가 코니맥스를 장착하면은 몸집이 커지는 대신 약간 일반 공격이 조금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다. 야, 근데 잠깐만, 이게 뭔 자신감으로 이렇게 깊숙이 들어오냐? 야, 크로우가 내가 봤을 때 좀 나쁘지 않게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아무래도 혼자 남았기 때문에 크로우가 할 수 있는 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렇지, 이거 못 부수게 막아줘야 되거든. 잠깐만요. 이거 이런 식으로 죽는 거는 내 계획 속에 없던 건데. 일단 도망 좋구요. 그렇지, 따당 좋구요. <laughs> 자, 여기 질 하나 더 있지 않았냐? 그렇지. 제가 또 탐지견으로서 굉장히 감이 좋기 때문에. 그렇지. 기다리고. 야, 이 녀석들 아주 그냥 무빙이 굉장히 좋구만. 회복해주면서 기동성 바로 살려주고요. 그러면은 바로 이렇게 8비트가 날아다닐 수가 있다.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아무래도 맥스를 굉장히 좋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뭐 예나 지금이나 대회에서도 맥스가 굉장히 좋게 사용이 되는 거는 이 기동성 자체가 정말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연습을 좀 해놓으신다면은 클럽전이나 파워리그에서 굉장히 좋게 사용할 수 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지뢰도 약간 제가 빠르게 제거를 쓱쓱쓱 해주고 좀, 그렇지. 이거 토템도 바로 부숴주고요. 좋아 좋아. 궁극기 차면은 바로 또 써주려고 하지만은 이거 약간 상대방이 포기한 감이 없잖아 있거든요. <laughs> 너무 쉽네 이거. 와, 진짜 근데 확실히 저런 미친 점수를 찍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물론 시간적인 투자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은 진짜 지지 않는 게 일단은 먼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런 점수를 찍으려면 거의 승률이 100%에 가까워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실력적인 부분에서는 정말 대단하지 않나라는 게 제 생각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잠깐만 밀려버리면 이거 좀 답이 없다. 아이고 아이고, 우리 팀 이렇게 죽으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일단 이렇게 붙어주면서 바로 잡아버리고, 그리고 궁극기 써주면서 틱도 잡고 칼도 잡고 그러면은 좋겠지만은 못 잡으니까 바로 우리 팀이 라인을 올릴 수 있도록 약간 좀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일단 상황 자체는 나쁘지 않고요. 샌디가 어디 쪽으로 가는지 뭐야, 얘 뭐야, 이런 식으로 온다고? 약간 좀 정체모를 행동을 하고 있긴 하지만은 이래주면 오히려 좋아. 우리 팀 이길 확률이 그만큼 올라가는 거거든요. <laughs> 자, 일단 기다리고. 그렇지. 이거 맞춰주고 좋고요. 때려주고. 응, 아무것도 못하지. 야, 근데 맥스가 진짜 예나 지금이나 사랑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는 이유가 궁극기를 썼을 때 그 기동성으로 아무리 지금 불리한 상황이라도 한 방에 역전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사랑을 많이 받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맥스가 나온 지 진짜 오래되긴 했거든요. 근데 아직도 사용이 된다는 거는 진짜 미쳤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샌디는 없고, 우리 팀 올 때까지 약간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아우, 저기 안 죽어? 그렇지. 이런 식으로 피해주고. 그렇지. 잡아주고요. <laughs> 응, 이렇게 밟아줄 거야. 자, 일단 체력 관리 해주고요. 근데 확실히 진짜 기동성이 미치기는 했어요. 이렇게 기동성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는 현재 진짜 맥스를 제외하고는 없기 때문에 아마도 이 능력이 굉장히 좋게 활용이 되는 거겠죠. 이거 맞춰주고. 자, 5% 남았죠. 이거는 아, 역전이 나올래야 나올 수가 없다. 아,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닌가. 브롤러가 좀 좋기는 하다. 확실히 느끼는 거지만은 저런 점수를 찍을 수 있는 거에 진짜 그 브롤러의 성능도 어느 정도 따라와야 좀 쉽게 찍을 수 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확실히 지금 제가 오랜만에 맥스를 써보면서 느끼는 거지만은, 야, 역시 대회에서도 자주 나오고 그리고 선수들이 좋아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뭐 그런 생각이 진짜 뼈저리게 느끼긴 합니다. 자, 모티스 저거 굳이 잡으러 갈 필요 없거든요. 우리는 그냥 여기 있는 땅만 잘 지켜도 이길 가능성이 굉장히 올라가기 때문에 뭐 무리할 필요는 전혀 없다. 아이고, 잠깐만, 이거 이런 식으로 다 죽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일단 도망가면서 서지 궁극기는 최대한 안 채워주는 게 지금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이거를 맞춘다고? 응, 안 맞아. 천천히. 그렇지, 나이스. 응, 잘 가시고요. 머리 맞고 서지도 죽었고, 이대로라면 뭐 솔직히 모티스가 들어오고 싶어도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 이대로 라인만 고친다면은 게임 굉장히 쉽게 끝낼 것 같은데요. 그리고 서지가 지금 불쌍한 게 변신 한 번도 못했습니다. <laughs> 아, 이거 좀 많이 불쌍한데 내가 저 기분을 알거든. 아이고, 아, 이거 한 대 맞아줬네. 잘 가시고요. 바로 제거해줘. 모티스 들어와서 뭐 레전드 찍을 각을 재려고 하지만은 사실 제가 여러분에게도 말씀드리지만은 모티스가 쓰기 굉장히 어려운 brawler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그렇게 막 모티스를 추천드리진 않아요. 왜냐면은 진짜 high risk high return이 모티스 그 자체이기 때문에. 맞춰보든가. 잘 맞춘데 이 자식. 그렇지. 응, 잘 가시고요. 아직도 변신 못한 서지 너무 불쌍하고, 그러면 집으로 가야지. 응, 잘 가시고요. <laughs> 아, 이거 좀 서지 불쌍한 거 아니냐고. 아, 이번 판, 아, 하필 크로우 있냐. 크로우가 약간 카운터인 게 뭐냐면은, 크로우가 이제 슬로우를 묻혀가지고 이래버리면은 아무래도 맥스의 기동성이 많이 죽긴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맥스를 카운터 칠 때 크로우가 많이 나오는 편이기도 합니다. 어우, 야, 뭐야? 아니, 잘 맞추는데? 아, 물론 내가 좀 대충 무빙을 하긴 했지만은, 아, 이건 좀 자존심이 용납하지 않은데, 이걸 보여줘야겠구만. 그렇지. 때려보던가. 때려봐. 때려봐. 때려보던가. 아, 그렇지. 아이고, 이거 바로 부숴주는 게 좋을 듯. 잠깐만. 안 부서졌는데? 아이, 잠깐만. 에. <laughs> 와, 이거를 살아남아? 아니, 근데 잠깐만. 지금 상황이 좀 많이 안 좋긴 하거든요. 아, 이제 체력 관리도 안 되고 있고, 우리 팀이 좀 힐을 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딱 봐도 부여파움인 것 같아서 기대하기는 좀 많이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부숴주고. 이거 일단 한 번만 좀 밀어내자. 아, 제발. 야, 모두 1%대 78%냐. 이거 이기면 레전드 인정입니까, 여러분들? 기다리고 천천히. 응, 안 맞아. 아, 우리 팀 저런 식으로 죽어버리면 안 되는데. 아, 잠깐만. 다 죽는다고 또 이렇게? 아, 잠깐만요. <laughs> 아니, 애써 이렇게 라인 밀어놓고 다 죽어버리면은 내가 어떻게 하라고. 스! 잘 가지고요. 그렇지. 죽어, 좀. 죽어. 죽어! 아우, 저게 또 안 죽어. 아, 이거는 그냥 끝낼 것 같은데, 게임이? 안 돼. 야, 99%의 기적 일어나냐, 이거 솔직히? 이거, 기적은 일어나냐, 진짜로? 그치? 맞춰주고, 맞춰주고, 맞춰주고. 자, 오토 에임으로 최대한 무빙에만 신경 쓸게요. 안 돼! 아, 이거 전판 진 거 너무 아깝지 않냐고. 아, 이거 이렇게 질 게 아니었는데, 이번 판은 제가 또 기필코 우리 팀 이길 수 있도록 노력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너무 아프고 잘 가시고요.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매그 한번 뒤통수 한번 노려봐. 우리 팀 또 죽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쓱 붙어가지고 쓱, 쓱 때려주고. 그렇지. 이러면은 지금 크로우가 이제 하나 남았거든요. 그 하나 남은 거 마저 쓰게 만들어가지고 그냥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버리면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응, 잘가. 아이고, 야, 뭐야? 아니, 터치버그! 제발.
아, 이거 터치버그 때문에, 아, 이게 꼭 중요한 순간 이게 터치버그가 걸린다니까. 자, 일단은 이번엔 그래서 차이가 뭐 많이 안 나거든요. 많이 안 나기 때문에 지금 라인을 최대한 올려가지고 빨리 뭔가를 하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아니 지금 우리 팀 또 다 죽어가지고 답이 없긴 하거든요. 내가 뭔가를 좀 해주고 싶어도 우리 팀은 그래도 좀 살아있어야 내가 뭘 해주든가 할 텐데, 나 혼자서는 1대3 절대 못 이긴다고. 자, 일단 기다리고 천천히. 그렇지, 잡아줬어요. 잡아줬어. 그렇지, 얘도 아우 저 까비. 그렇지, 이대로만 유지하자. 진짜로 이대로만 유지하면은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좀 많이 있긴 하거든요. 뭐 못 나오게 이렇게 막아줄 수도 있고, 그리고 궁극기가 찼을 때 이렇게 기동성으로 살려줄 수도 있고요. 그렇지, 피 채우자. 지금 피 채우는 타이밍이야. 그렇지, 피 채워, 피 채워. 지금 우리 팀의 보처럼 너무 공격만 해서는 진짜 그냥 게임이 끝날 수도 있거든. 그렇지, 도도도. 아우, 저걸 못 잡았네. 아, 이것도 어렵게 잡은 라인이 다 박살이 났거든요, 이거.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아, 그렇지. 한 대 맞추고 궁극기 써줬다. 천천히. 좋아요. 스스스 스스스 스스스. 좋아. 저게 안 맞아? 아, 잠깐만. 안 돼, 이번에. <laughs> 안 돼. 아, 이거 이렇게 또 져버린다고? 야, 진짜 이거 충분히 우리 팀 조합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는 역시나 랜덤 큐의 벽은 굉장히 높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맥스로 엄청난 점수를 찍은 유저를 소개해드리면서 저 또한 맥스로 게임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궁극기를 통한 기동성으로 불리한 라인도 올릴 수 있는 이런 능력들이 맥스의 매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능력 때문에 예나 지금이나 세계대회에서도 많이 등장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맥스가 어려운 건 아니지만은 많이 연습하셔서 숙련도를 올려놓으신다면은 클럽전이라든가 파워리그 일반 게임에서도 굉장히 좋게 사용할 수 있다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